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그렇죠! 우와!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바다에 나와봤습니다. 이 바다죠? <laughs> 네, 삽교 하류입니다. 지금 배수기가 돼서 저도 여기저기 다녀보고 정보도 취합해보고 하는데 역시 배수기라 그런지 붕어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따끈따끈한 구독자님이 최신 정보를 주셨습니다. 여기가 잘 나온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지금 약속한 시간은 넘어서고 있고요. 입질은 없습니다. 기상청 예보에 의하면 바람이 없었는데요. 지금 바람이 또 터졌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낚시하기 굉장히 상태가 좋은 편인데요. 더 불어 제끼면 짐 싸서 집에 가야 된다는 그런 문제도 있는 곳입니다. 제가 이곳을 유튜브 하면서 두 번인가 와서 낚시를 안 하고 갔습니다. 맞바람, 똥바람 때문에 너무 힘들어 가지고 세팅하다가 철수하고 철수한 곳인데요. 오늘은 세팅까지는 다 완료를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 엄청난 붕어들이 배수기를 맞이해서 긴장한 붕어들이 안전한 쪽으로 모여서 여기 지금 엄청난 붕어들이 들어있겠죠. 근데 이 녀석들이 이제 입을 열고 마음을 열고 먹이 활동을 해줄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박 아니면 쪽박, 팔랑귀 붕어가 나온다면 어디든지 가는 플랜비 낚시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네, 플랜비입니다. 약속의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입질 한 번 봤어요. 입질 비슷한 거 한 번 봤습니다. 10시가 넘어가고 있는데요. 텄습니다. 지금 우한에 계신 조사님들 붕어 거의 못 잡고 있고요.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지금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버티는 거죠. 근데 바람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가장 빠른 판단, 신속한 판단, 그것만이 붕어를 볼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러면 억울하지만 일단 <laughs> 오늘은 포기하겠습니다. 여긴 저랑 사대가 안 맞아요. <laughs> 안 맞는 데가 있습니다. 안 맞는 데는 빨리 접어야 됩니다. 아우, 접어. 접자.
와, 이거 못 들어가겠다. 뻘이 완전 뻘이네 여기. 위험해. 딱 느꼈는데. 아니 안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여기는 뻘이 좀 낮아진다. 어휴. 아, 여기는 지금 부들이 있어서 허리까지 와. 청태, 와, 계락. 일단 이게 수심이 안 나오는구나 여기. 네. 아, 뜨거. 소중이가 고장난 거 터진 것 같다고. 아, 뜨거. 야, 플랜비입니다. 무모한 도전을 하려고 그러다가요, 제가 시청자분들이 좀 걱정하실까봐 참았습니다. 제 성격 아시잖아요. 그냥 들어갑니다. 할라 했는데 죽을 것 같더라고요. 진짜. 와, 이러다 진짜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가 돼서 지금 참고 약한 낚시로 지금 전환을 했습니다. 뜨거워 죽겠고요. 대륙의 파라솔 15,000원인가 주고 산 거, 이게 저를 지금 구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아마 일사병으로 쓰러진 채 119에 실려가지 않을까, 이 정도 날씨입니다. 하여튼 한 마리만 보고 싶어서 지금 하이브리드 얼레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예민하게 지금 맞춰놨는데요. 붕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물질 않습니다. 네, <laughs> 플랜비입니다. 도저히 안됩니다. 여기서 낚시 계속 하다가 쓰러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차전 옮깁니다. 제가 오늘 붕어 잡고 말겠습니다. 저는 플랜비니까요. 끄떡끄떡. 와, 진짜 이 대륙의 파라솔이 이렇게 소중할 줄이야 생각도 못했고요. 빛의 속도로 계속 3회 장소로 이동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아유,
아, 더 들어가. 장난해요? 아, 그럴 거면 저 풀밭에서 먹지 여기서 왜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씨, 불안해갖고 뭐 플랜비가 못 다니겠어. 다 빠지는 순간 골로 가는 거야. 안 들어와?
저번에 그거 괜찮습니까 그거? 소중이?
아, 괜찮아요. 햇반 진짜 안 좋아 이거. 전자레인지에는 좋은데 여기서 먹기는, 야외에서 우리가 먹기는 진짜 안 좋은 거야 햇반이.
아, 좋은 생각이 났어.
고기를 넣어야죠. 기름이 있어야지.
좋은 생각이 났어.
네, 뭔데요? 기름이 있어야지.
그걸로 바꾸자.
뭘로?
그걸로 바꾸고 거기 고기를 굽고 돼지 기름을 이용해서 굽는 거야.
네. 네. 그렇죠.
김치랑.
기름하고 해서.
야, 덜 이쁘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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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밥이 지금 설익은 상태라.
기름이 좀 나와야 되거든. 다 넣지 마, 다 넣지 마.
예, 다 안 넣어요. 이 정도면 넣는 거지 뭐.
언제 익냐고 이거.
아, 금방 익어요. 또 그래야 맛도 있지.
고기가 안 익어서 밥은 못 먹어요. 그렇게 내가
미안해요.
기세대기를 날렸어야 되는데 이거 집어넣으려고 그래.
이번에는 판단이 완전 미스했어요. 뜨거워요. 조심해요. 어? 아우, 큰일 날 뻔했네.
제가 지금 세 번째 나왔죠? 3일 나온 게 아니고 하루에 세 번째 이동을 했습니다. 강철 체력. 바로 저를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닌가. 5시에 일어나서 1차로 삽교 갔다가 2차로 거기 안 나오면 안 된다고 하는 저금통 포인트에 갔다가 3차로 이제 마지막 소류지를 찾았습니다. 지금 붕어 보기 너무 힘들어요. 여기도 지금 배수를 하고 있고요. 찌를 보시면 대리로 몸통까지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낚시를 안 할 수는 없고요. 지금 제가 그래도 해법을 찾은 거는 배수기철이라서 수심이 깊은 문어미 제방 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상류는 찌가 쓰지 않을 정도의 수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덥습니다. 환자님이랑 벙커에서 점심을 먹고 휴식을 취하다가 들어왔는데요. 아직도 덥습니다. 지금 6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제 해가 지면 대류가 멈추고 이제 붕어들이 먹이 활동 할 기다려봐야죠. 그럼 지금부터 배수도 필요 없다, 대리도 필요 없다, 무조건 고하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와, 체력이 떨어졌다 이제. 어? 찌가 움직입니다.
불길인가? 맞습니다. 그렇죠. 우와, 그렇습니다. 우와, 큽니다. 네, 해내죠, 플랜B. 해냅니다. 보통 이 정도 합니다, 플랜B. 아, 기가 찹니다. 우와. <laughs> 야, 웃음밖에 안 나온다. 와, 무서워요. 이만했잖아요. 아, 이거 기 다 빼버렸네, 이거. 아, 이거 무슨, 아니, 저거 저렇게 큰 게 있나? 이야. 예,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가서 좀 자야겠어요. 지금 체력이 바닥이 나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아, 환자님이 제 차를 또 막아놓고 있어요. 그래서 가지도 못해요, 어디. 안 그러면은 집에 가겠구만. 하, 또 도망갈까봐 제 차 앞을 딱 막아가지고 도망도 못 가고 어쩔 수 없이 좀 쉬다가 새벽에 나와야 됩니다, 지금. 하, 야, 대류 정말 무서워요. 자다가 새벽에 나와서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네요. 어우, 폴대도 있고, 어우, 넓습니다. 굉장히 넓네요. 환자님 덕분에 호수 한번 누려보네요. 아, 이불을 차에서 꺼내려고 했는데 자신이 없습니다. 어디 처박혀 있는지. 어우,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장님, 제가 또 사장님 인성을 여기서 다시 보내요, 오늘. 자기는 졸라 두꺼운 이불, 진짜 완전히 엠보싱 있는 거, 나는 이렇게 혼이불. 진짜 야, 네, 도저히 같이 잘 수가 없습니다.
아, 그 이불에 준 게 어디예요? 파카 자꾸 벗고 주무시는 거죠.
아유, 갑니다. 가서.
예. 저 낚싯대 혹시 모르니까 빨리 가서 불 한번 서요.
알았습니다.
예. 내일 메뉴는 비빔면에 등심이에요.
아, 비비면 또 먹어야 되네. 죽는 게 낫다, 죽는 게 진짜.
아, 먹을 생각에 잠이 안 오네. 아. 조심히 내려가세요. 다쳐요.
아, 자. 오, 직벽이네, 직벽.
<laughs>
와, 이거 군대 유격 받고 나서 이거 이렇게 위험한 건? 떨어지면.
아유, 그냥 쑥 내려가면 돼요. 뭐 겁을 먹어요.
잠시만, 잠깐만.
예, 천천히 내려가요. 천천히. 자.
2시부터 지금 6시가 넘었었는데요. 입질을 한 번을 못 봤습니다. 이게 정상인데 그동안 제가 너무 많이 잡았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역시 어렵죠, 붕어낚시. 배수 영향도 있었고 대류 영향도 있었던 것 같고요. 아직 뭐 포기하기 늦었지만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분 산란까지 이어져서 정말 힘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도 절대 안 움직일 것 같은 찌가 쫙 올라오는 그 맛에 낚시를 하는데요. 마지막 역전 만루 홈런을 기대하면서 계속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 옥수수도 거의 뭐 깨물어 놓은 것도 없고 이렇게 전조가 좋지만은 않습니다. 아, 어제 오늘 정말 힘든 하루네요. 붕어만 나와주면 즐거운 하루가 될 건데 어떻게 될까요? 아직 드라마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그렇죠! 우와! 그렇죠. 안 된다. 진짜 너 그러면 안 된다. 야, 모든 거를 다 포기하고 있었는데 주네요.
지금 솔직히 다 포기했습니다. 뭐 지금 아무것도 안 되는 상황이었죠. 입질도 못 받고 그 어떤 것도 보지 못한 그런 상황이었죠. 모든 희망을 놓은 상황이었는데요. 지금 이대는 그것도 안 해놨어요. 찌도 안 잡았습니다. 지금 그냥 툭하니 무심코 던져놓은 데인데 보겠습니다. 네, 허리급 되죠? 계측 들어가야죠. 야, 허리는 안 되고요. 33. 네, 33cm. 아, 이게 진짜 우월합니다. 이게 붕어도. 네, 멋진 붕어입니다. 33cm. 아, 놔주겠습니다. 이제 이걸로 낚시를 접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보내주겠습니다. 가라. 어우! 이야. 이제 삶을 살면서 낚시도 마찬가지죠. 가장 안 좋은 게 포기하는 겁니다. 포기. 희망을 놓는 거. 이게 가장 안 좋죠. 사실 제가 오늘 낚시를 포기를 했었어요. 어저께 무려 3탕을 뛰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체력적으로도 한계가 왔고, 그 다음에 그 배수와 대류라는 복병을 만나서 거의 포기 단계였습니다. 아침에도 아, 빨리 걷어서 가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밤에 보면은 까딱도 안 했던 찌죠. 그래서 이게 과연 이게 물까? 아, 이번에는 참 소득 없이 돌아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인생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 줍니다. 정말 찌가 살짝 올라와서 들면서 끌고 올라가더라고요. 지금 그냥 버려둔 툭 하고 던져놓은 데에서 33의 덩어리 붕어가 나와줬어요. 이게 인생이고 이게 낚시죠. 가능하면 앞으로도 희망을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달리는 그런 플랜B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희망을 놓지 마십시오. 마지막에 한번 줍니다. 이것으로써 플랜B 낚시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가져갑니다. 그렇죠. 와, 예, 두 수째. 아침에 나오네요. 거들라 그러는데 걷지도 못하게 이 녀석들. 네, 이 녀석은 상처가 좀 있어요. 이 또 뜯겼어. 이 가물치 많거든요. 가물치한테 한방 물린 녀석입니다. 네. 상처가 좀 있는 녀석이에요. 아, 갈라 그러니까 주네. 8치는 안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걷지도 못하게 하네 이놈들. 엔딩까지 다 쳤는데.